옥자연님은 말합니다.
저는 진짜 학원은 거의 안 다녔고 어릴 때 영어 회화 학원 조금 가본 거, 영어 수학 한 학기 정도 선행학습한 거, 그런 거 외에는 진짜 혼자 공부한 것 같아요. 어느 즈음에 중이 때인가 공부가 재밌어졌어요. 왜냐면 계획표 짜는 게 재밌었어요. 저는 시험 대비를 어떻게 하는 건지 몰랐거든요. 근데 친구가 도서관을 데리고 다니면서 표를 그리는 걸 보여줬어요. 이날은 국영수 사회 이렇게 시험 보니까 이 주 전부터 이렇게 무슨 단원, 무슨 단원 여기까지 한번 훑고 한번 복습하고 한번 다시 오답 노트 이런 거를 하더라고요. 그걸 보고서 나도 따라 시작했는데 퀘스트예요, 퀘스트. 게임 퀘스트. 그냥 시험 계획을 세우고 오늘 이 단원까지 clear, clear, clear. 이게 다예요. 모든 답이 여기 안에 다 있어. 참고서가 다 설명해주고 그거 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인생에 답이 없잖아요. 사회 나오면 다 내가 질문을 던지고 내가 답을 찾아야 되고, 사업만 한다 그래도 사업 아이템을 내가 어디서 가져올 것이며 이 널리 모든 것 안에서 내가 골라야 되고. 근데 여기 다 있다니까요. 공부가 제일 쉽다는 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에요. 그냥 여기 답이 다 있어.
인생은 정해진 답이 없지만 공부는 교과서 안에 답이 정해져 있어서 쉽다고.